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알면굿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운전을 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보시길 바랍니다. 운전을 하지 않더라도 영상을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꼭 전달해 주세요. 저 역시 이것 때문에 아찔한 기억이 있는데요. 방심하는 사이 제대로 당할 뻔했습니다. 여러분의 약점을 노리는 운전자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느 순간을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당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행동까지 오늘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첫 도로주행은 어떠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잔뜩 힘들어간 어깨와 불끈진 핸들, 그리고 긴장한 만큼 좁아지는 운전 시야가 생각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부드럽지 못한 차선 변경과 심한 원심력이 느껴지는 좌회전, 우회전을 반복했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시야가 넓어지고 운전하는데 여유가 생겼는데요. 더군다나 요즘은 차선을 벗어나면 진동이나 경고음을 울려주잖아요. 아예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해 스스로 차선을 변경하기도 하죠. 이처럼 운전자들을 도울 수 있는 시스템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예전보다 운전하기 수월해졌습니다. 그치만 운전 경력 십 년이 넘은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방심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교차로 좌회전 구간입니다. 교차로 위에는 유도 차선이 있지만 모든 방향이 교차되는 곳이라 정확히 보이지 않아서 초보자들이 차선을 유지하기 더욱 힘든 구간인데요. 또 운전을 많이 하신 분들도 부드럽게 좌회전하기 위해 조금 크게 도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일, 이 차선 모두 좌회전인 구간에선 더욱더 운전자들이 헷갈려 하기도 하고 일부러 도로를 넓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대부분 먼저 시야가 확보된 차량이 속도를 줄이거나 양보를 하면서 큰 화 없이 지나가는데요. 문제는 이걸 노리고 있는 범죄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교차로가 있는 곳이라면 모두 이들의 범행 장소가 될 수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 범죄를 저지르는지 함께 보시죠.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는 회색 차량이 보이시나요? 그 옆에 유도 차선을 침범한 차량과 충돌을 합니다. 또 다른 영상입니다. 좌회전을 할 때 차선을 넘어온 차량의 뒷부분을 들이박습니다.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 차선을 침범한 차량 때문에 발생한 접촉사고로 보이는데요. 알고 보니 모두 보험금을 노리고 고의로 낸 접촉사고였습니다. 차량 통행이 많은 교차로에서 좌회전 시 유도차선을 이탈하는 차량만 골라 일부러 사고를 낸 수법인데요. 최근 잡힌 일당들의 범죄 횟수를 보면 지난해부터 최근까지 무려 사십여 차례입니다. 이렇게까지 많은 사고를 냈는데 그동안 잡히지 않았던 이유는 이들은 의심받는 걸 피하기 위해 매번 명의를 바꿔가며 렌터카를 빌려 사고를 냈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 총 서른한 명의 공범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공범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범행을 주도한 여섯 명의 폭력 조직원이 모집 수단으로 에스엔에스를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보험금을 더 타기 위해서 이런 부류의 범죄 집단은 고액 일당을 준다며 사기 가담자들을 모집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집단이 하나가 아니라는 것인데요. 사고는 경기도, 대전, 대구, 울산 할 것 없이 전국에서 일어납니다. 좀 더 교묘해진 곳은 주범은 사고를 낸 후 보험사 의심을 피하기 위해 운전자를 바꿔치기까지 합니다. 앉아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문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도 하는데요. 정말 답답한 건 심지어 미성년자뿐만 아니라 임신한 여성까지 데려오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범죄 집단이 이렇게 대담하게 에스엔에스를 통해 보험 사기 가담자를 물색하고 범죄를 저지르는 뒷배경은 차선 이탈이 벌점과 범칙금 부과 대상이어서 과실 비율이 높고 경찰의 사고 접수도 잘 하지 않는다는 걸 노린 겁니다. 주도적으로 사고를 냈던 폭력조직원 여섯 명의 경우 사기를 쳤던 이유가 정말 허무하게 유흥비를 위해서라고 밝혔는데요. 이런 사기 집단들이 악질인 것이 더 많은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서 여섯 명, 일곱 명까지 차량에 함께 탑승하여 고의로 사고를 내기도 합니다. 그럼 이런 피해를 최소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첫 번째, 피해자들 대부분 좌회전할 때 크게 도는 습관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우선 가장 먼저 고쳐야 하는데요. 유도 차선을 잘 따라서 범죄자들의 타겟이 되는 걸 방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자동차가 렌터카이고 보험 사기가 의심된다면 자동차 공제 보험 사기 신고센터에 신고하세요. 그동안 보험 사기는 보험회사에서 자체 조사를 하거나 금융감독원의 보험 사기 방지센터에서 제보를 받아 보험 사기 의심건을 조사하는 게 가능했었습니다. 그러나 범죄자들이 자주 이용하는 공제조합에 가입된 렌터카의 경우 신고 자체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런 걸 개선하기 위해 올해 오월 국토부에서 자동차 공제보험 사기 신고센터를 개설했습니다. 만약 고의로 낸 사고가 강하게 의심된다면 자동차 공제보험 사기 신고센터 번호인 일육칠공 다시 일육칠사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좌회전 보험 사기 사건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알면굳 구독자님들에게는 부디 이런 사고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